고양이가 귀여운 나는 유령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, 아, 애들이 안 오네? <laughs> 온다, 온다. 와, 이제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오고 있네요. 스토리 다 볼 때까지는 하고 싶은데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 9, 10, 11, 12, 13, 14, 15. 15 정도? 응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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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누가 새로 왔는데? 누구지? <gasps> 뭐야, 얘? <laughs> 털이 바닥에 닿는데? 얘가 누굴까? 푹신 고양이, 푹신푹신하다. <laughs> 알파카와 사이가 좋다. 되냥이라는 말을 들으면 상처를 받는다. 헉, 되냥이. <laughs> 웃긴다. 어, 뭐야 이게? 곰 쿠션. <laughs> 스토리 나왔어요. 곰인형. 악몽 꾼다. 왜 그래? 자는 동안에 고양이가 내 위에서 자가지고 허리가... 그렇다면 이걸 설치하면 이 위에서 자지 않을까? 뭐 하는 거야? 아니, 그냥. <laughs> 질투, 질투. 그러니까 뭔가 이제 막 맨날 나한테 왔었는데 안 하니까 기분이 그런 거지. <laughs> 웃겨, 웃겨. 어떨까? 여기다 하면 좋겠다. 인형이 작은 것보다 큰 게 좀 나을 것 같고. 아, 얘 너무 웃겨, 되냥이. 되냥이 진짜 귀엽다. 아, 꾹꾹이. 그거 다 다르네요? 아까 그냥 흰 고양이는 여기 그 핫케이크 쿠션에 가면은 막 그냥 털벅하고 주저앉는데 얘네들은 막 꾹꾹이 한다. 이 되냥이. <laughs> 되냥이? 여기 푹신 고양이. 푹신 고양이는 막 꾹꾹이 하네요? 다 다르구나, 애들이. 개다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안 오는 것 같다. 아, 아니, 얼굴 박는 거 너무 귀엽다. 얼굴을 막, 아까 어떤 애는 얼굴 안 박았던 것 같은데? 다 다르네?
<laughs> 이것 좀 잘 안 써서 아쉽다. 이거 여기다가 발 대고 있는데 잘 안 쓰더라고요. 꾹꾹이. 됐나 이제? 응, 쉽게 살이 찐다고? 희귀고양이 안 오나? <laughs> 약간 어떻게 운 좋게 와가지고. 방이 저걸 잘 사용 안 하는 것 같아. 응! 맞다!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? 와사비 고양이? 와사비 고양이가 뭐지? 응? <laughs> 초록색 뭐야? 회에 곁들인 와사비를 먹었는데 와사비가 너무 맛있어서 이런 고양이가 되었다. 어? 입버릇은 와사비를 빼는 건 어린애나 할 짓이지. <laughs> 이게 뭐야? 회에 곁들인 와사비를 먹었는데 와사비가 너무 맛있어서 이렇게 됐대. 헐. 새로 나온 그런 건 없네요. <laughs> 와사비 고양이. 아, 여기 더 많이 있을 때도 있었는데. 하나네? 응. 이로리 세트가 뭐야? 서브 스토리 볼 수 있대요. 봐야겠다. 14? <laughs> 되게 멀리. 냄새? 으, 침. 되게 고양이는 핥으면 까끌까끌해가지고. 으, 냄새. <laughs> 으, 냄새, 냄새. 생각보다 냄새가 심했다. 근데 이게 냄새가 나는 애들이 있고 안 나는 애들이 있던데. 사료 때문인가? 어딨지? 아, 이거다. 이로리 세트. 오. 그럼 위에 거랑 너무 똑같은데? 위에 거를 아무래도 바꿔야 되나? 근데 바꾸려고 그랬는데 올라가 있어요. 아, <laughs> 뭐야. 바꾸려고 하니까 올라갔어.
근데 왜 가만히 안 이러고 있지? 뭐 하는 거지? 고양이는 입냄새가 심해. 그래도 지금 할 적마다 계속 희귀 고양이가 한 번씩 나오거든요? 지금은 총 3번인데 아까 2번 나왔고 지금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다. <laughs> SNS를 너무 많이 하면 점점 괴로워질 테니 적당히 해. 고양이는 입냄새가 심해. 아, 네 번째 밥 해제? 아, 오늘은 안 나왔네. 네 번째 밥. 9,600원? 앱을 닫았을 때 모이는 고양이 수가 2마리 늘어나며 계단의 나무를... 아, 그래? 그럼 해야지 그냥. 돈 없다. <laughs> 돈이 없네. 근데 돈이 되게 금방 벌리더라고요. 밥그릇이 좀 크다. 계단의 나무 하는 시간이 좀 더 길어진다고 해가지고. 여기 잘 올라가 있네? 아, 뭐야. 왜 쿠션 위에 이렇게 배를 귀엽게. 좀 애들이 많이 오는 것 같다. 근데 이거 고양이 울음소리가 되게 밖에서 나는 것 같아요. 처음에 그래서 아, 우리 집 고양인가 했는데 또 그건 <laughs> 아니고. 아, 근데 여기 고양이들 때문에 가려져서 안 눌러진다. 이 하얀 고양이는 그냥 핫케이크 쿠션 위에다가 막 몸을 날리는데 아까 그 좀 뚱뚱한 고양이는 꾹꾹이 하네요. 돈 금방 모였어요. 우와. 끝? 애들 안 오나? 애들이 없네요. <laughs> 아직 남았는데 시간 많이 남았는데. 마지막 한 마리다. <laughs> 딱 하나 오겠다, 딱 하나. 이 한 마리 오고 광고 보면은 딱 될 것 같아요. 목표가, 요리랑 개다리 나무랑 그렇게 있네요. 고양이가 핥으면 따끔따끔해서 의외로 아파. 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온다, 온다. 개들의 나무가 좀 오래 간다고. 시간이 아까보다 살짝 좀 느린 것 같아요. 아까 그냥 순식간에 빨리빨리 간 것 같은데 그래도 약간 조금 느린 것 같기는 하다. 엄청 그렇게 티는 안 나지만, 나눠둔 시간이 생각보다 더 늘어. 어? 어? 누가 왔다. 콩가루 고양이? 이름이 왜 이래? <laughs> 콩가루 집안 같은 <laughs> 콩가루 고양이. 눈썹이 곤란한 표정이 귀엽다고? 아, 이게 뭐야? 생긴 거 너무 웃겨. 이거 봐요. <laughs> 콩가루, 털이 눈썹처럼 나 있어서 무슨 짓을 해도 멍청해 보이는 귀여운 녀석. 뭐지? 스토리가 방금 두 개가 나온 것 같은데? <laughs> 털이 눈썹처럼 나 있어서 무슨 짓을 해도 멍청해 보인대. 귀엽다. 아, 스토리가 지금 좀 많이 쌓인 건가? 왜 밥을 못 주니? 오. 됐다. 스토리가 이제 여기랑, 아, 서브랑 메인이구나. 9화. 괴로울 때 낼름낼름. 거짓말. <laughs> 거짓말, 거짓말. 뭐가 거짓말이야? 근데 화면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? 역시 그 두 사람 사귀는 거였어. 뭐가 기념일이야? SNS로 자랑하지 말라고. <gasps> 이런 거 막 다 보고 있는 거야? 그때 그 여자인가 보다. 트위터로까지 <laughs> 스토커 해가지고. 아, 맞네. 어째서 나는 그 타이밍에서 죽어버린 거야? 최악이야. 더는. 고양이. 혹시 위로해주는 거야? 고마워. 괜찮을까요? 고양이가 있으니까 분명 괜찮을 거라 생각해. 그렇군요. <laughs> 귀엽다. 그래, 괜찮아지겠지. <laughs> 인터넷으로 시련이라니 괴롭겠다. 고양이의 입은 어쩐지 굉장한 냄새가 나.
고양이 알레르기지만 상처 입은 고양이를 줍게 되었습니다. 처음에는 눈물, 콧물, 재채기가 멈추지 않았는데 한 달 정도 지나니 괜찮아졌습니다. 어이? 신기한데? 알레르기가 그렇게 빨리 낫는다는 게 개발자로부터 했는데 여고생. <laughs> 덜덜덜. 어? 덜덜덜? 노래 아니야? <laughs> 뭐지? 쿵. 응? 무슨 소리지? 아, 고양이 들어가 있는 거네. 움직이고 있어. 야, 유령이 저런 걸 무서워해. 아, 콩가루다, 콩가루. 눈썹 왜 이렇게 귀엽냐? 응? 목소리가 들렸는데 무슨 일인가요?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귀엽다. 콩가루가 왜 이렇게 귀엽지? 콩가루 고양이. 진짜 밖에서 나는 소리 같다. <laughs> 응, 이 완전 퍼졌어요. 대냥이. <laughs> 이름이 폭신고양이였나? 폭신고양이. 완전 퍼졌는데? 이제 이거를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. 좀 짧긴 해도 그래도 오늘 스토리랑 희귀고양이 진짜 많이 봤어요. 그냥 개다리 나무를 할 적마다 새로운 고양이를 <laughs> 계속 봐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네요. 저번보다는. 고대 이집트에서는 고양이를 죽이면 사형이었다고 한다. 아, 이집트에서? 에프비가 페이스북이야? <laughs> 고양이가 울며 부르는 대상은 인간뿐이라고 해. 응, 희귀 고양이 안 나왔다. <laughs> 뭐지? 근데 상점에 뭐가 있는데 팝스타일? 헉, 이게 뭐야? 하라주쿠를 의식한 것 같다. 아! 으아! 으아, 이게 뭐야? 정신사나워. 으아! <laughs> 배경은 왜 이래? 배경이 파래가지고 무슨 물 속에 있는 것 같은데? 되게 정신없다. <laughs> 어떻게 벽지 같은 게 갑자기 나왔지? 전에도 있긴 있었구나. 어? 메뉴 된다. 그때 메뉴 안 됐잖아요. 메뉴 되네, 이제? 그때 자꾸 사라져가지고. 아니, 사라진 게 아니라 메뉴가 눌러도 눌러도 안 되더라고요. 근데, 아, 그냥 이게 다야?
<laughs> 바꿔야겠다. 그러면 나 이걸로 바꾸면은 돈 또 내야 돼? 아니네? 돈 안 내는데. 돈 안 내요. 좋다, 좋다. 그치, 내가 접대 이걸 샀는데 돈을 낸다는 게 말이 안 되지. 그러면 이게 지금 화로 세트죠? 곰 세트 있고 리빙 세트. 이걸 해야겠다. 이거 너무 정신없나? <laughs> 근데 이왕 샀으니까 일단 한번 해보긴 하는데 다행이다. 돈 설마 또 드나 싶었는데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